어, 네오 플렉스 스텝밀의 장점은 우선 어, 예쁜 디자인, 어, 그다음에 뭐 이런 거는 다 같이 있는 기능인데 어, 제품의 디자인도 좋지만 장점은 계단이 샤프트가 부러지는 그런 에이에스가 발생을 안 하고 이 계단으로 인해서 다른 레일이 마모되거나 이런 에이에스도 거의 없습니다. 지금 이런 제품들 같은 경우는 타사 거지만 여기 샤프트가 이렇게 계단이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데 플라스틱의 단점이 계단이 이렇게 휘거든요. 그러면 이제 데미지를 많이 먹으면 축이 계속 부러집니다. 지금은 좀 많이 보강돼가지고 없는데 이런 철판 같은 경우는 또 단점이 녹이 많이 드는데 축이 부러지는 에이에스는 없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이 플라스틱 계단 같은 경우는 또 보강 보강 보강을 해서 요즘에 나오는 거는 그나마 괜찮습니다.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이 년 전에 스포애니에 오십 대를 납품했어도 지금까지 샤프트가 부러지는 경우는 거의 없었습니다. 그리고 샤프트가 부러지면 레일이 마모되는 경우 있는데 당연히 안 부러지니까 레일도 마모가 없고 어, 모타 불량도 거의 없고 어, 잔고장이 거의 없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어, 조용해요. 매트리스 제품보다 훨씬 조용합니다. 이게. 이게 뭐 스텝밀의 지금 이 크기, 계단의 그 궤도 크기가 작을수록 소음은 더 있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계단 자체가 베어링으로 만들어진 게 아니고 샤프트 축에서 그냥 회전을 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스텝밀은 고유의 소음이 있습니다. 그리고 레일을 따라서 베어링이 돌아가기 때문에 베어링 마찰 소음이 있는데 이거는 그 베어링 위에다가 또 강화 플라스틱을 한번 더 입혀가지고 소음을 줄인 겁니다.